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그 세월 이렇게 살라고 이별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미워서 따라갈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는 놓을 순 없어. 너와 난 운명일 거야. 이렇게 살라고 이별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미워서 따라갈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는 놓을 순 없어. 너와 난 운명일 거야. 그는 놓을 순 없어. 너와 난 운명일 거야.
가는 세월 서가는 정신에 너는 하나 흘러가는 나를 술잔 위에 술잔을 높이 들어라. 대단하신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영동아! 사랑해요. 고맙습니다. 엿드신 분들은 왜 이렇게 잘생겼어? 백이었어, 백열. 허무하니 아, 두 개에 5,000원, 두 개. 두 개에 5,000원. 네. 원망의 날 가엾으는 마늘아치? 나 요거만 있어. 고맙습니다. 밤의 세월에 서가는 현실에 너나나나 흘러가는 나를 술잔 위에 술잔을 높이 들어라. 건배 건배. 우리 엄마가 됐죠? 예, 고맙습니다. 네. 샀어? 아까 경태 그 새끼가 물놀이 갔다가 죽어버렸어. 그래갖고 내가 53등으로 밀려본 거야. 그럼 우리 아버지가 나보다 뭐라 하는지 알아? 너는 훌륭하다. 그래도 꼴등은 안 났잖아. 그게 꼴등 나보기 시작하니까 우리 아버지가 나를 안 쳐다봐. 그래도 나는 인문계는 안 나왔어요. 너. 예, 사실 웃으려고 그런 거고. 예. 야, 분실물 좀 찾아가시오. 분실물. 잊어보면 큰일 나. <coughs> 여자들이 고생을 많이 했어, 맞죠? 그 콩밭에 감자밭에 그 똥기저귀 메고 가서 하루 종일 고생하는데 그날따라 우리 앞집에 한 백수가 있었어. 그날따라 자기가 남편 구실을 하고 싶은 거야. 술이 만땅 돼갖고 여보! 새벽 아침 저녁 5시도 안 됐어. 해도 안 떨어졌어. 딱 짊어지고 나오는데 저 각시를 안방에다 꽉 자빠져놓고 애들 5시도 안 됐는데 작은 방에다 감금시켜놓고 그 남자 구실한다고 여보! 이리 와! 왜 이러세요? 조용히 하고 자빠져. 뭐 한번 해주려고 그러나 봐. 그게 남편 부인이 얼마나 힘들겠어. 그날따라 조국과 민족 앞에 피를 흘리고 왜 씨발로 뭐 동네가 뭔 말인지 못 알아먹네. 얼렁얼렁 알아먹고 터져야 이렇게 되는. 알아먹었어? 그게 멍청한 사람은 이제 집에 가서 조국과 민족 앞에 피 터진다면 그때 이게 그래 내가 그날따라 또 힘이 들어. 이 여자들 양 많을 때는 누가 건들면 싫잖아. 응? 도저히 안 돼. 여보 안 돼. 나는 차라리 당신이 나를 정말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. 내가 5만 원을 줄 테니까 저 해남 역전에 가서 색시집에 가서 한번 하고 오시오 그런 거야. 그 이 부인이 남편이 얼마나 기분 좋아. 사실 형 그렇잖아. 누나도 그렇고. 잉? 우리가 20년 30년 집것하고 먹다 보면 재밌냐? 봉사활동도 하고 간통죄도 폐지됐으니까 다른 새끼도 먹어보고 그러다가 또 진역하면 되는 거지. 에? 우리 인생이 그래. 그래서 이 형이 딱 5만 원을 지고 가는데 그날따라 택시가 안 잡혀. 그래서 논둑길로 새길로 가는데 뒤에 영숙이 엄마가 에 말이야 칠복이 아비 어디 가요? 밤늦게 다 들어가는데 이렇게 시불로 매편내가 안 좋아갖고 지금 해남 역전으로 한번 하고 걸어가네. 야 그러셔요. 그러면 이제 해 떨어지기 전에 택시 안 잡혀도 안 잡혀도 돼. 그러면 그 멀리 가지 말고 나하고 여기 논두렁에서 한번 해봅시다 그런 거야. 그래서 어떻게 사람이 그래 시구나 진짜 있었던 얘기라니까. 그 5만 원을 또 이제 딱 주고 이제 한번 했네. 집에를 딱 들어가니까는 나 부인이 하는 말이에요. 여보, 해남까지 1시간 반 걸리는데 어떻게 15분 만에 왔어. 그러니까 뒷집에 영숙이 엄마가 피 뽑고 있다가 거기서 한번 하자고 해서 한번 해불었네. 부인이 하는 말이 잘했어. 사람이 살아가면서 봉사를 하는 거는 그거는 참 투철한 정신이네. 앞으로 자주 그렇게 하시오. 그러놓고는 얼마나 줬어. 이제 준 돈이 얼마나 줬냐 이거야. 그러니까는 그 남편이 하는 말이 당신이 준 거 5만 원 다 줬네. 그러니까 이 분이 하는 말에 폴딱폴딱 뛰면서 호랭이 씹어갈년 나쁜 년 개 같은 년. 내가 지금 신랑하고 할 때 3만 원 받았는데. <laughs> 박수 한번 쳐주시. 우리가 살아가면서 얼마나 웃을 날이 있겠습니까? 그죠? 저희들이 막 별건 아닙니다만은 여러분이 저희들 보면서 자꾸 내일의 희망끈 버리지 마시라고 웃음을 주려고 한 것뿐이에요. 저는 MBC 미성구 토크쇼 세상 사는 이야기 이것이 인생이다. 인간극장 5부작에서 인사드리던 천팔입니다. 근데 절대 방송에서는 이런 얘기 못해. 조크 알죠? 아, 와이다. 응? 예, 요거는 잠시 후에 이제 한 30개를 풀어놓을 테니까 그저 여러분 열심히 하라고 박수만 많이 쳐주시면 지금부터 한 번 더 갑시다. 괜찮죠? 예. 이런 박수 치면서 음악 조금만 올려줘. 음악 조금 더 올려줘. 이별 밤을 새우 구름처럼 떠나가는 당신 그리워도 정을 주며 사랑했던 사람이기에 땅을 치며 도망가는 소용나요. 그까짓 거 사랑이란 바람 같은 거 가거라 가거라 아주 멀리 가거라. 사랑의 남자의 눈물. 목소리가 안 나오니까 죽겠다. 마이크를 좀 켜주라. 이별 밤을 새우 바람처럼 떠나가는 당신. 난 춤도 잘 춘다. 돌아가신 우리 김재중 선생님 공항에서 내리면은 국민 여러분, 나는 이렇게 본다. 세월이 소용나요. 그까짓 사랑이란 구름 같은 거 가거라 가거라 아주 멀리 가거라. 가슴에 젖은 남자의 눈물.
나 인자 더 못하. 음악 좀 줄여주세요. 바람이냐 구름이 강물이 돌고 돌아 흘러 흘러 나 여기 나 여기 왔어. 고마워요. 선전도 안 들어보고. 어디로 갈 거냐, 무엇을 할 거냐, 나에게 묻지는 마. 인생은 바람처럼, 인생은 구름처럼 이렇게 흘러가는 걸. 노래 너무 좋죠? 찌리리. 다시 한 번 더 1절. 바람이냐 구름이냐 강물이 돌고 돌아 흘러 흘러 나 여기 나 여기 왔어. 어디로 갈 거냐고, 어디로 갈 거냐, 무엇을 할 거냐고, 나에게 묻지를 마라. 인생은 바람처럼, 인생은 구름처럼 이렇게 흘러가는 걸. 어디로 갈 거냐, 무엇을 할 거냐, 나에게 묻지를 마라. 인생은 바람처럼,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리라. 차렷 경례.